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진실일 것입니다. 사실을 탐구하는 뉴스나 교양 프로그램이 아닌 일상생활에서도 진실은 누구나 알고 싶어합니다. 대화를 나누는 상대방이나 자신이 호감이 있는 상대 혹은 나에게 퇴근하라는 상사의 속마음을 알고 싶어합니다. 사람들이 진실을 알고 싶어하는 것은 그만큼 많은 거짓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반증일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무엇이 거짓이고 무엇이 진실인지 분명하게 밝혀내는 것도 능력이라고 볼 수 있는 세상이죠. 여러분도 진실에 대해서 알고 싶은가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목격이라는 말 자체가 눈으로 본다는 행위를 정의하는 단어이기 때문이죠. 영화는 그 이야기에서 시작됩니다. 이전에도 시각장애인이 사건 현장에 있게 되는 영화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한국 영화 중에서 김하늘과 유승호가 출연했던 블라인드라는 영화가 있었죠. 이 영화도 시각장애인이라는 캐릭터를 잘 살린 스릴러로 나름 볼만한 영화였습니다. 영화는 시각장애인 행세를 하고 다니는 아카시가 살인사건 현장을 목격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이야기지만 이러한 설정을 가져왔을 때 영화에게는 몇 가지 관문이 주어집니다. 첫 번째, 왜 주인공 아카시는 시각장애인 행세를 하고 다니는가? 두 번째, 정보의 불일치에서 오는 스릴을 얼마나 잘 살릴 수 있는가? 스스로 이런 질문을 가지고 영화를 관람했고 영화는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첫 번째 질문을 해결하는 방식은 상당히 영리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방식은 어벤져스에서 많이 보여준 방식이죠. 관객들은 상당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지만 영화는 그런 관객들의 기대와는 달리 그 문제를 별것 아닌 것처럼 간단하게 넘겨버립니다. 영화가 이런 방법을 선택하는 이유는 그 사건이 영화의 주요 사건이 아니기 때문이죠. 결국 영화는 아카시가 시각장애인 행세를 하고 다니는 이유는 그리 중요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 행위가 중요한 것이죠. 아카시가 하는 작은 거짓말을 시작으로 영화는 인물들에게 오디션 프로그램 마냥 거짓말 배틀을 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누가 더 크고 재미있는 거짓말을 하는지 시합을 하는 것처럼 거짓말이 난무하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짓말이 재미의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영화의 초반부터 진실에 집중하여서 영화를 보고 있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은 그 진실을 찾는 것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영화는 끝까지 관객들의 예상에 동조해줄 생각이 없습니다. 이런 영화가 한국에도 한편 있었습니다. 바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죠. 인도 영화 하면 발리우드라는 단어를 떠올릴 것입니다. 인도 영화를 많이 보는 편은 아니지만 그동안 봐왔던 인도 영화와 스릴러라는 단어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도 중독성 강한 All is Well을 만들어낸 새 얼간이 또한 진지함과 유쾌함을 오가는 영화로 발리우드의 기조는 유쾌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는 인도 사람들의 긍정적인 마인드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런 유쾌함이 있는 인도 영화의 스릴러라는 장르는 새로운 느낌이 들 것이라는 예상을 했습니다.
막상 보면 음악은 음악대로, 스릴은 스릴대로 괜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유쾌함이 영화의 스릴을 방해하는 느낌은 전혀 안 듭니다. 특히나 인상적인 것은 감독이 스릴을 형성하는 방법입니다. 긴장감 있는 음악으로 인한 긴장감 조성보다는 음악은 자제하되 날카로운 소리나 큰 소리로 귀에 거슬리는 사운드를 지속적으로 흘려서 관객들의 긴장감을 유지시키고 있습니다. 사실 영화 속에서 전혀 상반된 스타일의 음악들이 지속적으로 등장하면 영화의 분위기를 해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분위기는 스위치처럼 순식간에 변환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은연중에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는 분위기를 지속적으로 형성해줘야 합니다. 이런 분위기를 형성하는 것이 영화의 첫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소 생뚱맞은 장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영화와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이 장면을 통해서 영화의 긴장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이 왜 나왔는지 영화 후반부에 등장하지만 앞서 언급한 것처럼 별일 아닌 이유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는 것이죠. 영화와 음악은 바늘과 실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악이 전혀 없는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를 보면서 괴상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음악이 나와야 할 것 같은데 안 나오니 이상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이 영화 역시 인도 영화답게 아주 많은 음악이 등장합니다. 주인공 직업이 피아니스트인지라 이 피아노 연주곡도 많이 등장하는데 영화의 어느 장면은 라라랜드의 라이언 고슬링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영화의 후반부에는 라라랜드에 등장했던 것 같은 장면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물론 전혀 상관없는 연출이라고 생각합니다. 감독이 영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연주를 하는 사이에 앞에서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상상을 해봅시다. 영화는 어떤 식으로 연출을 하게 될까요? 인물들은 소리가 날 수 있는 상황을 최대한 줄이고 다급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은 스릴이 발생하기 때문에 음악의 리듬에 맞춘 편집을 통해서 여러 장면들을 짧은 커트로 보여줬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그렇게 하겠지만 이 감독은 그런 뻔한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감독은 카메라를 고정시켜서 전경에는 피아노 연주를 하는 아카시를, 후경에는 살인사건의 현장을 정리하는 두 사람을 배치했습니다. 이러한 배치를 통해서 평화롭게 피아노 연주를 하는 아카시와 살인 현장을 정리하는 두 사람의 대비를 한 장면에 동시에 보여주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이 마치 과거 무성영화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무성영화가 만들어지던 당시의 영화는 녹음이 불가능해서 화면만 찍은 영화를 상영하는 현장에서 오케스트라가 화면에 맞춰서 연주를 하는 방식으로 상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사 없이 행동 위주의 이야기가 진행되며 모든 장면에 클래식 악기를 바탕으로 한 음악들이 연주되고 있었죠. 주인공이 시각적인 정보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 인물들이 보여주는 행동을 지켜보는 관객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청각적인 정보가 차단된 영상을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위기에 맞는 음악까지 들리니 더더욱 무성영화 같은 연출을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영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버릴 것이 없는 영화입니다. 모든 부분이 의미가 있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어느 하나 허투루 지나가는 것이 없고 영화의 초반부에 등장해서 뜬금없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영화 중간중간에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별 생각이 안 들었는데 영화를 다 보고 되돌아보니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화의 결말 또한 영화의 어느 부분에서 그 암시가 주어졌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영화는 진실과 거짓을 분명하게 분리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당시에는 알 수 없었으나 지나고 생각해보면 그것을 알 수 있는 장치들이 분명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다시 관람을 하게 될지 모르겠으나 재관람을 하게 된다면 아 라는 감탄사가 제법 나올 것 같은 영화입니다.